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제 나이가 먹고 우리 할아버지하고 애들을 지금 시집장기를 다 보내놓고 이렇게 있는데 노후의 할아버지랑 어떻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나? 그것 좀 어떻게 좀 무슨 방법을 할 수 있나 이렇게 알려주세요.
네, 좋은 질문 하셨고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사느냐고 정말 바쁘게 아이들 키우고 정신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노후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노후라는 것은 우리가 두 부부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사회에서 뭔가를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와 아니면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을 해서 조금이나마 복을 짓고 갈 수 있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인생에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마음을, 아, 여보, 우리가 이제까지 사느냐고 참 고생 많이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도 한번 당신하고 나하고 뭔가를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한번 서로가 상의를 하면서 우리가 여보 이렇게 한번 해볼래요? 라고 말을 하면은 그러면은 서로가 의논이 되거든요. 아, 이거는 우리가 조금 생활비를 돈 몇천 원이라도 아니면 몇만 원이라도 이거는 마음에 달렸어요. 사실은 한 돈 4, 5만 원을 5만 원 정도를 아껴서 봉사한다는 마음을 정신 상태를 가지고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마음에 달린 거거든요. 그러면 여보, 이번 달에는 우리가 조금 이렇게 알뜰하게 써서 한 5만 원이라도 정말 우리보다 못한 사람 이렇게 정말 요구르트라도 이렇게 찾아 이렇게 사가지고 집집마다 이렇게 가셔서 한번 어르신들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정말 손 한번 잡아주는 것이 이거같이 좋은 게 없어요. 왜? 요즘에 노인 어르신들이 혼자의 방에서 나오지 못하고 정말 외롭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지금 현재로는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요구르트라도 아니면 빵 하나라도 사가지고 가서 정말 손 잡아주면서 따뜻한 어떻게 춥지 않으냐고 아니면은 어디 아프신 데는 없느냐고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딱 나눠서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부부는 정말로 연세가 드시면서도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갈 수가 있거든. 이게 사람이라는 것은 많이 줘서가 행복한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가 소통하고 할머니들한테 가서 우스갯소리도 아이고 오늘은 뭐야 저희들이 왔는데 한번 노래 한번 불러드릴까요? 아이고 웃으면서 노래도 이렇게 불러주고 아니면은 자손들의 이렇게 자랑도 해보고 아니면 자식들을 원망하는 사람들은 그것도 들어주고 아이고 그래 요즘 세상은 이러니까 할머니가 아니면 아버님은 아버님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셔야 되니까 아이고 그런 거 속 썩지 마셔. 어? 그런 거 속 안 썩어야만이 내가 건강한 게 내가. 어? 그렇게 우스갯소리도 해줘 가면서 하면은 얼마나 많은 복을 짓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 가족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은 이 사회가 정말 나보다 부족한 사람, 나보다 가난하게 사는 사람, 조금이나마도 내가 조금씩 가서 성의표시를 하면은 이거같이 노후의 마지막에 정말 복 짓고 가는 거니까 앞으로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해보시면 정말 행복해요. 하고 돌아오는 그 모습이 내 마음이 행복해. 다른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요. 내가 정말 행복하고 흐뭇하고 아 여보 그래도 우리가 돈 5만 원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데 이렇게 하니까 할머니들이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 아유 여보 오늘 나는 너무 행복해. 그러면 아유 여보 수고했어. 그래도 당신이 이런 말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고마워. 아유 여보 고마워. 오늘 이렇게 응? 당신이 그렇게 말해줘서. 그러면 서로가 마음도 가까워지고 서로가 가정도 행복하고 우리 손자들 며느리도 손자도 보면서 예 이번에는 가가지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해서 돈 5만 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사서 해줬더니 예 할머니들이 이렇게 좋아하고 좋을 수가 없더라. 그러면 아이고 며느리가 아이고 우리 아버님 참 좋은 일하고 사시네 이젠. 응? 손자들은 아이고 할아버지 잘했어 잘했어. 응? 이렇게 하는 아이도 있고 이게 가장 솔직히 말해서 이게 행복이거든요. 다른 게 행복이 아니거든. 그렇게 해서 한번 앞으로 그렇게 해보시면 정말 우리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하다 보면 모든 사회가 모든 사람이 따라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모두가 열심히 한번 해보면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